반갑습니다. 여유의 가치투자 TV, YBTV의 여유입니다. 오늘은 참치로 유명한 동원산업입니다. 홈페이지 잠시 살펴볼까요? 수산, 유통, 물류 등 사업 부문이 있나 보네요. 사업 부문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얘기하기로 하고요. 우선 실적 공시부터 보시겠습니다. 매출액 2조 8천억으로 전년 대비 2% 역성장이고요. 영업이익은 2,600억으로 마이너스 15%입니다. 당기순이익은 30% 가까이 줄어들었네요. 그런데 최근 주가는 왜 이렇게 신이 났죠? 우선 아웃라인 훑어보겠습니다. 보통 주시총 8,500억의 어업회사입니다. PBR 0.6, PER가 5.1, 한눈에 봐도 저평가입니다. ROE 12.6%의 준수한 숫자 기록 중이고요. 헐, 적정가가 아주 높게 책정되는 것으로 나오네요. 예, 저는 바로 이것이 최근 주가 상승의 주요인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우크라이나발 에그플레이션 영향 때문이라는 생각이 지배적이겠지만 저는 그것은 일종의 트리거라 생각하고요. 그런 단발성 트리거로 인한 상승은 짧게 끝나겠지만 제가 이 기업의 주가가 향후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이런 저평가 때문입니다. 물론 제 생각 틀릴 수 있겠죠? 너무 믿지는 마시고요. 퀀트 지표 살펴보겠습니다. 대충 전체 상장회사 중 상위 10% 안에 들어가는 저평가로 봐지네요. 배당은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2.2% 현 시가 배당률입니다. 자, 우선 이 기업의 주요 제품과 원재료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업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듯 태평양에 원양어선 띄워서 참치 그물로 한가득 잡아다가 참치캔으로 만들어 파는 그런 일만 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그런 일은 수산사업 부문으로 이 회사 매출의 10% 비중뿐이 안 되고요. 주요 매출 사업 부문은 유통과 냉동 창고 대여를 위주로 하는 물류사업 부문입니다. 물론 유통 부문은 상품도 있지만 제품도 있기 때문에 그 제품은 수산사업 부문에서 잡은 참치 원어겠죠. 이 회사의 원재료는 선박연료와 횟감용 참치의 매입 비중이 가장 크네요. 역시 유통 부분의 사업 비중이 크기 때문에 참치를 잡아서 팔 뿐만 아니라 원어를 사서 상품화하여 팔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차트의 원재료도 가장 비중이 높은 참치 원어로만 계산했습니다. 비중이 낮은 다른 원재료가 섞여 들어가면 전체 증가율에 왜곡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20년은 원재료 가격은 내려갔는데 제품 가격은 올랐네요. 사업하기 제일 좋은 환경이었죠. 2021년은 그 반대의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원재료 가격은 40% 가까운 폭등에 제품 가격은 찔끔 올랐네요. 그렇다면 21년 실적이 좋을 리가 없겠죠? 특히 이익 부분의 하락이 예상되네요. 아참, 아까 실적 공시에서 이익 하락 확인했었죠? 그럼 이제부터 실적 차트 보는 것으로 우리의 동원산업 본격 재무제표 분석 시작합니다.
2017년 동부익스프레스 인수로 매출과 이익이 점프했습니다. 2018년, 19년 당기순이익의 하락이 심각해 보였습니다만 2020년 아까 살펴본 사업 환경의 호조로 매출과 이익이 급증했네요. 예전에 인수한 미국의 참치캔 넘버원 스타키스트의 활약 덕분이라고들 하죠. 근데 걔는 참 아직까지 무던히도 속을 썩이고 있네요. 2021년 매출액, 영업이익 등은 아까 공시에서 말씀드렸고요. 연간 현금 흐름표 보시겠습니다. 2018년부터 영업현금은 플러스권에서 증가세이고 재무현금 흐름과 투자현금 흐름은 마이너스권에 아주 이상적인 형태의 현금 흐름표로 변모했습니다. 와중에 2017년 4천억에 달하는 투자현금 흐름은 뭐죠? 아까 실적 차트에서 말씀드렸죠. 동부익스프레스 인수대금이었네요. 자산 구성 보시겠습니다. 이 기업은 전통 제조업은 아니지만 유형자산 비중이 큰 것은 원양어선, 즉 큰 배들이 많아서 그렇겠죠? 본격 재무제표 분석, 비율 분석 들어가 봅니다. 우선 성장성입니다. 매출 15년 이후 첫 역성장입니다. 영업이익 15%, 당기순이익 30%, 현금흐름 17%, 전부 다 마이너스 성장 피할 수 없었고요. 비율 분석 수익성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에 ROE가 비정상적으로 좋았었네요. 이렇게 보니 올해의 역성장은 전년도의 기고 효과로 좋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진율은 이익의 감소만큼의 하락은 아닌 것으로 나오네요. 긍정적입니다. 영업이익률 9%대에 우량기업의 마진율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익성에서 간단한 비용 분석 내용 보실까요? 이 기업은 판관비의 비중이 작기 때문에 매출원가가 중요한데요. 매출원가가 매출액과 같이 올라가는 평범한 모습이어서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자, 이제 이 기업에서 좀 유심히 살펴봐야 할 안정성 내용입니다. 최근 많이 줄이긴 했습니다만 차입금 비율이 30%로서 제법 높은 편입니다. 거기에 자회사에 대한 채무보증 등도 감안해보면 이 기업의 안정성은 그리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부채 비율도 100%를 넘기고 있고요. 유동 비율도 이를 넘지 못하고 있네요. 차입금 비율이 아슬하게 30% 이하의 기준치를 맞추고 있고 나머지 비율에서는 아쉬운 안정성입니다. 손익자산 간 관계에서는 그래도 큰 흠잡을 부분이 없네요. 운전자산과 감가상각비 변동 보시겠습니다. 매출이 증가하면서 운전자산이 자연스레 함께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감가상각비를 보시면 최근 유형자산의 증가와 함께 감가상각비도 급증하고 있네요. 이런 부분도 영업이익의 감소에 영향을 주었을 수 있습니다. 감가상각비가 영업이익의 50%가 넘죠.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비율 분석 마지막 활동성 보시겠습니다. 자산 회전율 0.9로 양호한 모습이고요. 운전자산 회전일수는 점점 줄어서 재고자산이 매출채권을 거쳐 현금화되기까지 65일 정도 걸리네요. 이 기업의 현금성 자산은 매출액의 6%로서 기준치에 약간 미치지 못합니다만 현금 회전일수가 그리 길지 않기 때문에 전혀 문제없어 보입니다. 이제 이 기업의 도산 위험성을 알아볼 수 있는 지수코어 보겠습니다.
아까 안정성에서 짐작할 수 있었듯이 아주 탄탄한 안정성을 자랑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2.32로서 주의해야 할 수치가 나왔습니다. 차입금도 제법 크고 유동비율 등도 별로 안 좋았죠? 시총에서 극저평가 받고 있는 부분도 큰 것 같습니다. 얼마나 저평가인지 우리 구독자님들 익숙한 가치 지표 보시겠습니다. 모든 면에서 현저한 저평가입니다. 자기자본 대비, 매출 대비, 영업이익 대비, 현금흐름 대비, 이익 대비, EBITDA 대비 모든 면에서 기준에 반해도 미치지 못하는 저평가입니다. 배당 살펴보겠습니다. 대체로 이익에 비례해서 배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익 늘면 많이 주고 이익 쪼그라들면 배당 적게 주고 왠지 얄밉게 합리적이네요. 그래도 배당 수익률은 꾸준히 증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이 기업 분석의 하이라이트, 가치평가입니다. 우선 손익계산서 기준의 Slim 가치평가입니다. 최근 가중평균 ROE가 마침 2021년도 ROE와 거의 같네요. 적정가 54만원으로 무려 130%의 상승 여력이 산출됩니다. 이 차트의 회색선은 잉여현금의 자기자본이익률인데요. 특이하게 이 회사는 ROE보다 잉여현금 자기자본율이 더 높습니다. 보통 영업현금 흐름은 당기순이익보다 큰 게 당연한데요. 잉여현금은 그 영업현금 흐름에서 CAPEX, 즉 유형자산 투자 금액을 빼기 때문에 당기순이익보다 낮은 게 일반적입니다. 여튼 그래서 이 잉여현금을 기준으로 하는 DCF 가치평가에선 더 높은 적정가가 나왔습니다. 100만원이 넘어가는 적정가로 현주가 대비 360%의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연도별 잉여현금을 보시면 2015년, 2018년 두 차례 마이너스 잉여현금도 있지만 그래도 이 기업은 지난 10년간 매년 8.4%의 복리로 잉여현금을 증가시켜왔고요. 그 생산력도 상장기업 상위 15%의 안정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DCF 평가, 믿을만하단 이야기입니다. 로그로 보는 장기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21년도 상승분을 고스란히 반납하고 이제 바닥에서 다시 상승 시도 중입니다. 지난 10년 PBR 밴드의 하단도 아닌 지하 2층에서 이제 지상으로 올라가려고 몸부림치는 중이네요. 2005년도에 저런 무지막지한 상승까지는 바라지도 않겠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저평가는 이제 해소돼야 하지 않을까요? 참, 그러려면 저런 수준의 상승이 있어야 하겠네요. 이상 동원산업이었습니다. 아시죠? 주가의 방향은 그 누구도 감히 예단할 수 없다는 거. 그리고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오롯이 본인의 몫이라는 거. 그리고 여유를 가지고 시간을 내 편으로 삼으면 수익은 저절로 따라온다는 거.